큰일이 벌어졌잖아요.
맞아요.
비서관이 죽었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 비서관이 폭로를 할까봐 미리 미연에 막으신 것 같아요. 이재명 씨가 대통령이 되면 우리나라가 필 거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고 사시는 분이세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이 대통령이 되시면은 과연 좋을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음,
이재명 후보의 그 산소탈 얘기를 촬영 전에 해주셨어요.
음, 음. 네.
그 어떤 이야기인지 알 수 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산소탈이라는 게 거기에 뭐 산소탈이 여러 가지로 보여요.
네.
조상들이 묻어 있는 계신 곳에 물이 흐르거나 아니면 누가 물리적으로 정을 받거나 그런 일 때문에 산소탈이 나요.
음, 음, 네.
아니면은 그 주위에 공사가 생겨가지고서는 막 토지 개발해가지고서는 분란이 일어나거나 막 그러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 산소탈이 난 이유가 이재명 씨 그 큰일이 벌어졌잖아요.
음, 맞아요.
비서관이 죽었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 비서관이 폭로를 할까봐 미리 미연에 막으신 것 같아요. 그 측근에서.
음,
그랬으면은 바로 구속이었는데 그 분이 가족들 때문에 협박을 당해서 자기 스스로 자살을 했다지만 그거는 강압과 억압에 대해 때문에 자살을 한 걸로 보여요. 그래서 그거를 막기 위해서 그 측근에서 이슈화를 덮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문제가 산소탈 때문에 잠잠해졌잖아요. 그걸로 막아왔기 때문에 이재명 씨가 살아난 거죠, 다시 불씨가.
음. 이재명 당대표 이 부모님의 산소가 훼손이 됐잖아요.
네, 네.
혹시 뉴스 보셨나요?
뉴스 보기 전에 그 이재명 씨를 옹호하시는 분이 저한테 연락이 왔었어요.
네. 네.
그래갖고 그 측근인지는 모르겠어요. 그 측근분인지는 모르겠지만 전화 녹음도 돼 있어요.
어,
근데 산소탈을 풀려고 하는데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음,
그게 제가 됐으면 좋겠다고 말씀하면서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근데 이재명 씨가 대통령이 되면 우리나라가 필 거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음,
항상 제가 그랬잖아요. 처음에 인터뷰할 때 이분은 임기응변이 좋아가지고 대처 능력이 뛰어나다.
네.
근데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고 사시는 분이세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주위에 안 좋은, 제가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안 좋은 검은 기운이 보인다고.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 검은 기운이 이재명 씨 측근의 조직 폭력배라고 보여요.
음,
할머니한테 기도를 하고 할아버지한테 기도를 하고 했어도 똑같은 말씀을 들었거든요. 조직적으로 이재명 씨를 도와주는 측근이 있다는 거를 저는 기도하에 받았고, 이런 분이 대통령이 되시면은 과연 좋을까요? 저는 누구 편도 아니에요. 윤석열 씨 편도 아니고 이재명 씨 편도 아니에요. 저는 뭐 창피한 얘기지만 제가 40대지만 한 번도 국회의원 선거나 대통령 선거를 단 한 번도 투표한 적이 없어요. 왜? 마땅한 사람이 보이지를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투표한 사람이 실망감을 주면은 그 투표한 거에 대한 제 죄책감이 되게 클 것 같아서 그런 분이 제가 살아있는 동안에 꼭 한 분은 나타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제 이재명 당대표가 지금 막 관제도 이렇게 있고 막 안 좋은 일들이 좀 겹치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지금 부모의 산소 그 훼손이 된 거에 대한 영향이 있을까요?
제가 좀 전에 얘기했잖아요. 이슈를 이슈로 막으려고서는 그 측근에서 한 거라고. 그 비서관 죽은 거를 무마시키려고 윤석열 씨 쪽으로 폄하시켜가지고서는 그렇게 본 거, 그렇게 일을 만들려고서는 사람들이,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하게 만들려고서는 그렇게 만든 것 같아요.
어, 아, 그렇다면은 이게 만약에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만약에 이재명 당대표가 직접적으로 이
하지는 않았죠. 근데 그분을 옹호하시는 세력 중에 누군가가 그렇게 해서 그 부분을 비서관이 죽은 거를 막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음,
비서관이 입을 여는 순간에 이재명 씨가 그동안 했던 거가 다 밝혀지기 때문에 구속이 됐어야 돼요. 근데 그거를 그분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재명 씨가 당선된다고 봐요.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제 부모님의 산소가 훼손된 건 사실이잖아요. 이거에 대한 영향은 얼마나 있을까요?
영향 당연히 있죠.
음,
그래서 그 대통령 될 때까지 항상 구설이 따르고 관제수는 엮여 있을 거예요. 근데 어찌됐든 그분도 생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풀겠죠. 지금 풀었는지 푸실 건지는 모르겠지만 푸는 걸로 보여요. 누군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우리 국민을 먼저 생각하고 자기 이익이 생기는 일보다 국민을 위해서 앞장설 수 있는 대통령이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음,
제가 대통령 선거든 국회의원 선거든 딱 한 번이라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분이 제발 나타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